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내일 사월 이일 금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지금 시장이 중요한 자리를 돌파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서 만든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런 고점에서 만든 하락 추세를 어, 이전에 돌파를 하고 횡보 과정을 거치다가 오늘 코스피가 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흐름에 맞춰서 이 음봉에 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일 바로 어, 오늘 양봉을 모두 잡아먹는 장대 음봉이 나오지 않는 한 시장은 어, 점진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고요. 따라서 내일 관심 종목은 스윙 관점으로 볼 종목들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LG전자인데요. 어, 이 종목은 이때 상한가를 가면서 이때 엄청난 거래대금 터졌었죠. 일조 팔천억. 그러면서 단기간에 저점에서 이 무거운 대형주가 두 배 가까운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조정받는 형태가 괜찮습니다. 이런 하락 일 파, 하락 이 파, 하락 삼 파 형태로 조정을 받았고요. 이 하락 삼 파 조정을 마무리하고 오늘 이 고점에서 만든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흐름이 괜찮고요. 그리고 이 바닥에서 큰 상승이 나오고 이 조정이 나온 거였는데 이 조정받는 폭이 이 상승폭의 오십 퍼센트에서 조정을 받고 돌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추가 성, 추가 상승 가능 여력이 있고요. 지금 코스피와 같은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제 코스피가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지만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하락 추세선에 부딪히면서 음봉이 나왔었는데요. 이 LG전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있었지만 어, 저항을 받고 음봉이 나왔고요. 역시 육십일선도 돌파하지 못했죠. 근데 오늘 이 육십일선 그리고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코스피 차트도 똑같죠. 하락 추세선과 이 육십일선을 돌파하는 오늘 양봉이 나왔죠. 근데 코스피보다 지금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육 퍼센트 상승, 이틀 전에도 팔 퍼센트 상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게 된다면, 그리고 고점까지 보러 가게 된다면 이 LG전자는 먹을 폭이 훨씬 크죠. 그래서 이 종목 스윙 관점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분할 매수하는 전략으로 가도록 하고요. 어, 스윙 관점 종목들은 매수하시고 손절가는 이런 자리, 저점을 이탈하는 그런 자리를 손절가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와이제이 게임즈인데요. 와이제이엠게임즈, 이 종목은 이런 바닥에서 큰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보였는데 이 조정 받는 형태가 이런 하락 추세선에 어, 부딪히면서 고점에서 만든 하락 추세선에 부딪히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 하락 추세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온 상태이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장대 양봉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대 양봉의 양봉 갭자리가 남아, 남겨 있는 상태이고요. 이런 자리는 목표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로부터 한 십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가량 수익 구간이 될 수 있는 목표치가 있고요. 지금, 어, 주가의 흐름이 이런 고점에서 굉장히 많이 빠진 상태인데요. 이 거래량이 이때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역사적 최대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이런 양봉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조정을 마무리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되고요. 거래량 패턴도 양봉에서 이런 대량 거래가 많이 수반이 됐고요. 음봉 또는 조정받으면서 거래량은 거의, 어, 많이 나오지 않았죠. 거래량 패턴도 괜찮기 때문에 이 종목도 스윙 관점으로 한번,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종목은 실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어, 매출액도 굉장히 작은 종목이고요. 일단 적자가 많이 지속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뭐 부채 비율은 없고 굉장히 적고 유보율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괜찮고요. 그래서 실적이 일단 안 좋기 때문에 너무 큰 비중보다는 소액으로 한번 접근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라온시큐어인데요. 이 종목은 지금 이 바닥에서 일 차 상승이 굉장히 강하게 나왔습니다. 거의 세 배 가까운 상승이 있었고요. 그리고 조정을 받았는데 이 조정폭이 전체 상승폭의 이 오십 퍼센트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했고요. 오늘 역사적 최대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이 고점을 뚫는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돌파는 하지 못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캔들 몸통 기준으로 보면, 어, 이때 이 음봉의 시가죠. 이 몸통 기준으로 이때가 최고가였는데 오늘 몸통 기준으로는 최고가를 갱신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점, 전고점 자리 돌파를 하는 흐름이고요. 그래서 시간의 단일가를 한번 볼까요? 지금 이 퍼센트 정도 오늘 빠져서 마감을 하네요. 사천육백십 원, 사천육백십 원이면은 이 몸통 기준 캔들 어, 최고가 위에서 마감을 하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상승보다는 내일 매수 타이밍이 나올 때 짧게 대응하는 전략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장 초반에 삼 분봉 패턴이 일 번이나 이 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타이밍이 나오게 된다면 어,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고요. 마지막 종목은 유안타 제육 호 스펙인데요. 어, 이 종목은 어, 공부용으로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은 연속된 이 일 동안 어, 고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양봉이 연속 두 번 출현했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 감소 음봉 패턴입니다. 이러한 패턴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 수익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고요. 대신에 이 종목은 거래대금, 거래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시가총액도 지금 이백십육억, 스펙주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패턴 나왔던 종목들, 거래량 작고 이런 패턴이 나왔던 종목들 한번 보시면 경남스틸에서 나왔고요. 연속된 이 일 동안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오고 두 번 나오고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었고요. 다음날 고가가 이십육 점 사칠 퍼센트까지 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트렉스에서도 이런 패턴이 나왔었고요. 이때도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이 두 번 나오고요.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 그리고 나서 다음날 흐름이 고가 이십구 점 팔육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현우산업 이 종목에서도 나왔었는데요. 역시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양봉이 두 번 나왔고요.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 패턴이었고요. 이 종목은 다음날 바로 시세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리고 나서 어 다음날, 그 다음날, 다다음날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이런 패턴이고요. 내일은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보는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내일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